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미스터트롯 장민호님에 대한 종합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지금은 오늘의 소식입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TV조선 뽕숭아 학당과 사랑의 콜센터가 코로나19 감염 여파로 인해 이번 주 방송을 쉬어갑니다. TV조선 측은 28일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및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한 스태프들의 자가격리로 인해 이번 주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가 부득이하게 결방을 결정해 긴급하게 특별판을 준비하였습니다라고 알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TV조선의 스태프들도 동시에 자가격리를 하게 되면서 TV조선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따라서 많은 프로그램의 녹화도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TV조선은 현재 방송국의 직원들을 대상으로 무료 예방접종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코로나 여파와 매출 감소 등으로 계획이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이를 알게 된 장민호는 TOP6와 상의하고 TV조선에 기부를 하는 것으로 TV조선에 대한 신뢰와 스태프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고 싶습니다. 총 4억 원을 기부할 예정입니다. 사연을 알게 된 TV조선의 회장님은 장민호에게 직접 연락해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장민호에게 정말 큰 신세를 졌다라고 하며 울었습니다. 한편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타 출연자와 스태프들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해 12월 이찬원의 확진을 시작으로 최근 장민호, 영탁, 김희재까지 벌써 4명 이상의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계속해서 휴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하 입장문 전문 TV 쿠선에서 알려드립니다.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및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한 스태프들의 자가격리로 인해 이번 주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가 부득이하게 결방을 결정해 긴급하게 특별판을 준비하였습니다. 28일 밤 10시 뽕숭아학당이 여름방학 특집 스페셜편이 방송되며 29일 밤 10시 사랑의 콜센터는 미스터트롯 TOP6 유닛 및 메들리 특집으로 방송될 예정입니다. 양해 바라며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다른 소식입니다. 가수 장민호와 정동원이 훈훈한 파트너 케미를 자랑했다. 장민호는 지난해 11월 1일 개인 인스타그램에 따라쟁이 정동당당 일부 공연 시작합니다. 미스터트롯 TOP6 콘서트 부산 정동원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 장민호와 정동원은 똑같은 표정을 하고 귀엽게 웃고 있다. 콘서트에 올라가기 전 스타일링을 마친 이들의 모습이 설렘을 유발했다. 특히 명불허전 파트너 케미를 자랑하고 있어 팬들의 마음을 흐뭇하게 만들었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좋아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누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봐요.